다음은 토지민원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님 나오셔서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토지민원과장 권순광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박상수 위원장님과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토지민원과 소관 2018년도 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자료 1쪽입니다. 2018년도 토지민원과 예산 15억 6,701만 2천 원이며 예산 현행은 2017년도 명시월액 3,964만 7천 원이 포함된 16억 665만 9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중 지출액은 13억 9,015만 7,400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86.53%입니다. 명시월액 1억 7,449만 1천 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10.87%입니다. 집행잔액은 4,184만 2,630원으로 예산 현액 대비 2.6%가 되겠습니다. 단위 사업별 주요 지출액 및 집행잔액은 유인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예산의 이용, 전용, 변경, 이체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 2쪽 2월 사업 내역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명실 2월 사업으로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에 따른 기타 보상금으로 보상금 청구 신청이 늦어 회계연도 내에 조정금 지급이 완료하지 못함에 따른 예산 현액 2억 6,400만 원 중 지출 금액은 1억 4,583만 2천 원이며 이 중 1억 1,816만 7천 원을 명시 이월하였으며 집행잔액은 810원이 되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에 따른 시설비로 축사 양성화 관련 협의 지연으로 회계연도 내에 마을 안길 정비 사업이 완료하지 못하여 예산 현액 6천만 원 중 지급액 360만 2천 원이며 이 중 5,632만 4천 원을 명시 이월하였으며 집행잔액은 7만 4천 원이 되겠습니다. 사고 이월 및 계속비 이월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다음은 3쪽입니다. 세부 사업별 예산 집행 잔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예산 집행 잔액은 4,184만 2,630원으로 이중 종합민원행정추진 집행잔액 1,978만 2,390원은 민원도우미 위탁용역 집행 잔액이고 고객만족 행정구역 진행자팽 579만 5천 원은 민원 담당 공무원 힐링 프로그램 집행 잔액이며 기본 경비 집행 잔액 693만 5,040원은 사무관리 및 국내여비 집행 잔액입니다. 이하 세부 사업별 집행 잔액은 각 사업별 단순 집행 잔액으로 유인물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토지민원과 소관 2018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미리 나눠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합니다. 배석하신 팀장님들께서는 위원님들이 보충 설명을 요구하실 경우에는 직위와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을 해주십시오. 위원님들 질의하십시오. 없으십니까? 안정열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안정열 의원입니다. 한 가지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명시 2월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 기타 보상금 이렇게 해가지고 2월을 이렇게 시키셨는데 이건 뭐예요?
지적 재조사업 가일지구에 대해서는 사업입니다.
근데 왜 사업을 안 하고 2월을 시킨 거예요?
사업이 발주가 늦게 돼서요. 한 해를 넘게 되어 있습니다.
보계 거기 얘기하는 거예요?
예, 가일지구입니다.
알겠습니다.
추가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우리 민원행정 운영과 관련한 집행진학이 한 2,672만 원 정도가 있네요.
네.
이거 조금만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 사무관리비가요, 한 1,500만 원 있고요. 그다음에 그 업무 배상이 한 340만 원 있고, 시책 추진비가 35만 원 있고요. 자산 물품 취득비가 69만 원 정도 해서 지금 한 2,600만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그 시설관리비 중에 민원 도우미는 작년 9월에 직원이 퇴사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퇴사 이후에 남은 돈이 한 1,500만 원 남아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연 1년 계약하기 때문에 그걸 추경에 반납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반납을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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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까 설명하시는데 힐링 프로그램 운영 잔액도 꽤 있나 봐요?
그것도 570만 원 남았는데 그것도 추경에 반영치 못했습니다.
왜 힐링 프로그램은 왜 제대로 진행이 안 된 겁니까?
작년 4월 25일하고 5월 2일에 2회차에서 제주도 2박 3일 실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잔액 남은 575일 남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뭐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만 여튼 감하는 부분에 대한 좀 대해서는 추경 시기를 좀 일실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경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명시이월 관련해서도 지금 가열지구는 그러면 현재 그 보상은 완료가 됐습니까?
보상은 100% 현재는 됐습니다.
아, 됐습니까?
작년 말까지는 안 됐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100% 지급은 다 되고 징수는 아직 덜 돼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은 다 된 거예요? 그렇군요. 그 지금 마을 안길 부분도 이게 지금 가열주기하고 지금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이 부분은 어떻게 당시에 뭐 민원인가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축사 아버지 양성화 관련 있는데 지금 해결돼서요.
네네네.
다 처리해서 지금 포장까지 완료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준공까지 돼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잘 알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자, 질의하실 분 또 없으시죠? 자, 그러면 토지민원과 소관 결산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 마치겠습니다. 권순광 토지민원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